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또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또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한날을 허락하시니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또 건강하게 일어나 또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들을 때에 정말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주님이 우리를 향한 그 마음과 뜻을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 그러한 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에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삶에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살리는 그 말씀이 오늘 새벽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영적 분별력을 갖게 하시고 또 회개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기도의 제목으로 올려드리는 귀한 1000번째 예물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예물에 담긴 하나님 기도와 또 마음과 또 눈물을 기억하여 주시고 선하고 아름답게 또 응답하시는 역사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204장, 찬송가 204장 주의 말씀 듣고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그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2장 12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22장 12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왕이 제사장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야의 아들 악볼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이에 제사장 hil기야와 또 아히감과 악볼과 사반과 아사야가 여선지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할하스의 손자 디과의 아들로서 예복을 주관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거주하였더라. 그들이 그와 더불어 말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곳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들은 말들에 대하여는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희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사자들이 왕에게 보고하니라. 아멘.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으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요시야 왕은 그 쿠데타로 인해서 정말 생명을 보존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는데 제사장이었던 그 친척의 도움을 받아서 왕궁 그 성전에서 숨겨져서 그렇게 길러졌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있다가 8살이 되었을 때 왕으로 다시 세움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왕이 되어서 8살의 왕이 되어서 정치를 왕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다가 또 요시야 왕의 가장 큰 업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종교 개혁인데요. 성전을 수리하던 중에 성전 안에서 율법책을 한 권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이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시야 왕은 이 율법책의 말씀을 듣고 그야말로 옷을 찢고 그리고 탄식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해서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했던 그러한 삶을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때 성전에서 발견된 율법책은 모세의 오경이거나 혹은 최소한 신명기였을 그러한 가능성이 사실은 높습니다. 그리고 율법책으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세페르 하토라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모세 오경 중에서도 신명기를 지칭할 때 사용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요시야는 유다의 현재의 그 상황, 그것이 자신들의 행위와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기에 아마 신명기의 말씀, 그 약속의 말씀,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에서 하나님을 따르게 될 때 복을 받게 될 것이고 또 그렇지 못할 때에 저주가 있을 것이다라는 그 복과 저주에 관한 말씀을 그때 알게 되고 또 듣게 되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자 이제 요시야 왕은 제사장 또 서기관, 왕의 시종들을 여선지자 훌다에게 보냅니다. 이 사람들은 모두 종교 지도자와 그리고 고위 관리들이었는데요. 요시야는 이 문제가 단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 전 국가적으로 개혁이 필요하고 해결돼야 하는 문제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정확하게 무엇인지 분별하고 알게 되기를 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또 이렇게 실수가 있고 뭔가 잘못되어져 있고 그래서 죄를 깨달았다면 멈추고 그리고 하나님께 겸손한 마음, 겸비한 마음을 가지고 묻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단 멈추고 그리고 올바른 방향을 하나님 앞에 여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선지자 훌다는 신실하고 또 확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본문에 보셨던 것처럼 그 예복을 주관하는 그러한 사람의 아내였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높은 관리에 있었던 그러한 사람도 아닙니다. 그리고 또 그 일을 담당했던 사람도 아니고 또 그 일을 하는 높은 직위를 갖고 있었던 그러한 사람도 아니고 또 그러한 사람의 아내에게 종교 지도자들과 그리고 또 고위 관리들이 가서 그렇게 물을 만큼 그런 겸비한 마음, 낮은 마음이 요시야에게도 있었고 그리고 이 종교 지도자들에게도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선지자 훌다도 어떤 위축되거나 또 어떤 높은 사람들에게 잘 보여야겠다 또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정말 신실하고 그리고 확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대언합니다. 두려움 없이 유다의 죄악과 그리고 잘못된 것들을 비판합니다.
유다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온갖 우상에게 제물을 바쳐서 하나님의 진노가 이제 시작이 되었다. 그리고 이 분노를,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길은 없고 마침내 그 모든 것이 유다에 쏟아질 것이다라는 경고, 그것을 온전하게 선포했습니다. 훌다 역시 유다의 백성들이 죄에서 돌이키기를 간절히 원하는 그 마음으로 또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대언했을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유다 왕이 읽은 모든 말대로 이제 재앙이 내릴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에게는 원래 복된 길이 열려있는 그러한 나라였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또 그분의 보호 아래서 참된 생명과 또 번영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약속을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민족입니다. 여호와가 참신이심을 만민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야말로 특권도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민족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모든 것을 버리고 이방인들과 같은 그 반역의 길을 걸었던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사랑하는 성도, 우리가 기억할 것은 무엇인가 하면 이 이스라엘에게 주어졌던 이 복과 저주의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우리에게도 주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고 그렇게 할 때 복된 길로 갈 수 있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을 또 세상에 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드러내실 수 있는 그러한 특권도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특권 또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또 이후에 선지자 훌다는 심판의 메시지에 이어서 위로의 메시지도 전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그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경고에 옷을 찢고 통곡했던 그 요시야를 하나님이 보셨으므로 요시야는 그 재앙에서 건져져서 평안히 조상들의 묘실에 묻힐 것이다 라는 그러한 말씀을 듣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 요시야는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침공하기 4년 전에 전쟁에서 사망을 하게 되어서 묘실에 안장이 되어집니다. 어쩌면 요시야 왕 때문에 그 시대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진노와 그러한 어려움에서 그 몇 년간 또 그렇게 삶이 유지되고 그럴 수 있는 은혜가 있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물 나는 현실, 정말 피할 수 없는 그러한 현실 속에서도 요시야가 하나님께 귀를 기울여서 은혜를 입었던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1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하나님이 우리의 말을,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마음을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쉽지 않은 세상에서, 또 악한 세상에서, 또는 질병의 어려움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들이 주님의 위로를 얻는 길도 동일합니다. 하나님 앞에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것, 그것이 너무나 귀한 복이고 위로를 얻을 수 있는 길, 또 그 하나뿐이라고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시면 그때 하나님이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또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우리 가운데 때를 따라 돕는 귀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아버지, 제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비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 나도 네 말을 듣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붙잡고 날마다 주님 앞에 한 걸음씩 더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할 때에 거룩하고 정결한 나라, 정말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임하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교회를 위해 기도하실 때, 서문교회를 위해 기도하실 때에 특별히 질병 가운데에 어려움 당하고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위로하여 주시고 또 치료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고 건강하게 하여 주셔서 주의 성전에 나와 주의 말씀을 듣고 찬양할 수 있는 하나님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다음 세대의 모든 성경학교 일정이 맞춰졌습니다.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위해 하나님으로 인해 뿌려진 모든 씨앗들이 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 안에 자리 잡게 하시고 하나님 그 씨앗이 자라나 열매 맺는 것을 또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전도의 사역 가운데 또 많은 새가족들이 오고 있는데 그 새가족들이 교회 안에 뿌리를 내리고 또 주님의 자녀로 잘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모든 일을 앞장서서 담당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가운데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귀하고 복된 주의 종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서문교회 모든 직분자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귀하게 섬기는 복이 하나님 직분자들 모두에게 있을 수 있도록 또 서문의 성도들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음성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하나님의 그 위로의 말씀, 그 격려의 말씀, 하나님 그 사랑의 말씀이 하나님 우리 가운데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겸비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순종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 기꺼이 기쁘게 그 한 걸음 한 걸음 쫓아가는 하나님 귀한 하나님 우리들이 모두 되어질 수 있도록 부드럽고 겸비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주님의 음성이 분별되게 하여 주시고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하나님 위로함을 얻고 새 힘을 얻고 하나님 다시 한번 하나님 약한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기억하여 주시고 참으로 악하고 하나님 정말 저주받은 것과 같은 하나님 이러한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 그러나 여전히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래도 거룩하고 정결한 나라로 하나님 새롭게 되어지고 새롭게 되어지고 새롭게 되어지고 그래도 하나님이 찾으신